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8절입니다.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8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clears throat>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clears throat> 요한의 잉태 방식, 예수의 잉태 방식. 요한이 어떻게 잉태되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어제 나왔고 오늘은 예수님이 잉태되는 이야기가 나와요. 잉태 방식에 따라서 요한이 잉태되는 방식, 예수님이 잉태되는 방식에 따라 요한의 정체성의 본질이 드러나고 예수님의 정체성의 본질이 드러나요. 그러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이 세상에 한번 태어났는데 우리도 요한의 잉태 방식으로 가면 여섯째 달까지만 가요. 그런데 예수님의 잉태 방식으로 들어가면 8일로 가요. 8일. 8일. 예, 그 얘기 좀 이따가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가랴에게 요한의 잉태 소식을 알릴 때 가브리엘이 어떻게 나타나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주의 천사가 분향단 오른쪽에 나타나니라 그래요. 나타난다. 근데 예수님을 잉태를 전하러 오는 마리아에게 왔을 때에는 하나님에게서 보내어졌다 그래요. 그러니까 요한에게는 나타났고 여기는 보내어졌어요. 예수님의 잉태는. 여기에 보내어졌다라는 이 말은 사도, 파송하다. 여기에서 이 단어예요. 보내는 이가 어떤 목적과 분명한 계획을 가지고 파송하는 거예요. 근데 요한의 잉태에는 호라오, 그냥 보여진 거예요. 주의 천사가 나타난 게 내게 보여진 거예요. 거기에는 목적과 의도가 드러나지 않아요. 그리고 사도 요한에게 가브리엘이 말할 때 처음에 하는 말이 뭐냐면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그래요. 무서워하지 말라. 근데 마리아에게 나타날 때는 뭐라 그러냐면 은혜를 입은 자여 그래요. 은혜를 입은 자여. 다르죠? 그리고 이 사가랴는 어디에서 봤냐면, 천사를 만나냐면 성전 안에서 만나요. 성전. 제사와 성전이라고 하는 옛언약, 그 옛언약의 틀, 그 틀 안에서 만나요. 그런데 마리아를 만날 때는 어디서 만나요? 갈릴리 나사렛, 성전 바깥, 이방, 온 세상을 향하는 곳, 세상을 의미하는 이방 세상에서 만나게 돼요. 구속사의 스케일이 달라지고 있고요. 전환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줘요. 그 다음에 세례 요한에게는, 이 사가랴에게는 아들 요한이 해야 될 사명이 뭔지를 얘기해줘요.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들에게, 자녀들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아오게 한다는 그 사명의 내용이 주어져요. 그런데 마리아에게 임신하는 예수님에 대해서는 뭐가 이루어지느냐? 그의 본질을 얘기해줘요. 다윗의 왕자와 야곱의 집을 영원히 다스릴 자, 하나님의 아들로 일컬음을 받을 자. 사명이 주어지는 게 아니라 그의 정체성의 본질을 이렇게 드러내줘요. 사가랴는 표징을 구하죠. 내가 이 일을 어떻게 알리요? 라고 하면서 의심을 자아내고 믿지 못함으로 그 징벌로 인해서 말을 닫아버리게 되는, 말이 멈춰져 버리는 것으로 연결이 되고, 마리아는 주의 여종이오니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얘기가 돼요. 뭔가 다르다는 게 느껴지시죠? 사도 요한의 잉태의 성격은 율법의 전통 언어의 범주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예수님의 잉태의 방식은 율법의 범주를 넘어가는 하나님의 복음의 영역, 은혜의 영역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드러내요. 또 하나의 공통점은 있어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나이가 늙어서 애를 낳을 수가 없는 상태인데 애를 낳죠. 근데 불가능한 건 아니죠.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처녀가, 남자를 모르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 이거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하나님의 창조적 능력, 하나님의 창조와 동일한 창조를 방불케 하는 하나님의 구속사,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는 그 영역에서 예수님이 다루어지고 있어요. 하나 또 세례 요한은 모태로부터 성령이 충만하다 그러죠. 근데 예수님은 뭐냐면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마리아를 덮어버린대요. 그냥. 충만한 거는 여러분 뭡니까? 내 안에서 해가지고 그냥 나를 채운 거죠. 근데 덮는 건 뭐예요? 그 모든 충만을 가진 하나님의 권능, 성령의 권능이 마리아를 덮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가지고 있는 정체성의 본질과 예수님 정체성 본질이 달라요. 이거를 보여주는 게 엘리사벳이 5달 동안 숨겼다 그러잖아요. 어제 제가 말씀드렸어요. 5달이라고 하는 거는 괴롭히는 수예요. 율법이에요. 율법이 그 안에서 우리를 괴롭게 하는데 죽기까지는 못해요. 오라고 하는 5달은 죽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사도 요한의 성격이 완전히 사람을 죽이는 것까지는 안 가요. 그런데 여섯째 달에 이렇게 얘기하고 36절에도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이 애를 낳지 못해 여섯 달이 되었다 그래요. 6달이라는 두 번의 단어를 써요. 이 6달이 바로 뭐냐면 사도 요한의 정체성의 본질입니다. 그게 뭔가 5와 6, 5에서 6까지 갈 수밖에 없어요. 5는 괴롭힘을 당하는 수고요. 6은 짐승의 수예요. 짐승의 수는 여섯째 나팔을 불 때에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3분의 1이 죽임을 당한 자들, 그렇게 죽은 자들을 성도라 그래요. 그러니까 뭐냐면 율법에 의하여 괴롭힘을 당하고 그 율법에 의하여서 완전히 죽임을 당해야 되는 자, 그게 뭡니까? 그 성격이 율법이죠. 7이라고 하는 안식까지는 못 가요. 세례 요한의 사역과 그의 본질은 달이잖아요. 달은 빛을 내지 못하죠. 빛을 비추는 자죠. 빛을 비추는 해는 예수 그리스도고 그 빛을 받아서 반사적으로 간접적으로 비추는 달, 그 달빛에 의하여서 율법에 의하여 완전히 죽임을 당하는 정도까지만 가는 것, 그게 율법의 본질이죠. 그게 세례 요한의 본질이요. 그 율법을 넘어서 7이라고 하는 안식, 하나님의 완성을 이루어내고 8이라고 하는 새로운 부활 생명으로 넘어가는 차원으로 가는 게 누구냐? 예수님이다 이거예요.
요즘 이게 설명 좀 어렵게 했는데, 여러분, 요한의 존재 방식과 예수님의 존재 방식, 이 두 가지예요, 우리 인생. 우리는 지금 다 뭘로 온 거예요? 요한의 잉태 방식으로 온 거예요. 우리는요, 잘 가봐야 5 아니면 6까지밖에 못 가요. 완전히 죽지도 못해요. 그냥 짐승의 수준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내가 율법으로 내 열심과 의를 가지고 끊임없이 나를 확장하고 나를 증명해서 내 옳다함을 인정받고 내가 선함과 의로움을 통해서 내가 어떤 복을 받고 영생을 얻을 수 있고 내가 잘 될 수 있다라는 그 생각 속에 살아가잖아요. 그게 사도 요한의 잉태 방식에서 나오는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세계는 뭐냐? 성령의 능력으로 완전히 덮어버리는 은혜의 세계. 여러분, 여러분이 뭔가를 대가를 지불해서 얻는 게 더 커요? 아니면은 은혜로 거저 받은 게 더 커요? 아니, 말로 그러지 말고. 뻔한 질문에 뻔한 답이겠지. 이러지 마시고 여러분이 참 생각해봐요. 여러분이 대가를 지불하고 얻을 수 있는 게 더 큽니까? 아니면은 거저받은 은혜가 더 큽니까? 잘 보세요. 우리 밥 먹을 때도 돈 주고 사 먹잖아요. 그죠? 아, 오늘 한 뷔페 가가지고 10만 원 내면은 10만 원짜리 뷔페도 먹을 수 있고 참치회도 먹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거는 내가 돈으로 사는 거예요. 옷도 내가 대가를 지불해야지 살아요. 그걸로 지금 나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런데 내 생명의 유지에 내가 돈으로 지불해서 얻는 것이 내 생명 유지의 본질입니까? 아니면 거저 주어지는 은혜가 나에게 공짜로 주어지는 그것이 내 생명의 본질이에요. 여러분 지금 매 순간 공기 돈 주고 사고 있어요? 공기 주고 사고 있냐고. 태어남 자체에 돈 지불하고 태어났습니까? 부모님이 나 또 기저귀 다 갈아주고 젖 먹이고 학교 보내고 그게 내가 우리가 돈 지불 외상으로다가 나중에 갚으려고 한 거 아니잖아요. 은혜로 거저 주어지는 세계가 내가 율법적 행함을 통해서 얻으려고 하는 세계보다 거저 주어지는 세계가 훨씬 더 강력한 거예요. 요한의 잉태 방식, 인간의 율법적 행위로서는 6까지밖에 못 가요. 완전히 죽어야 되는 짐승 수준까지밖에 못 간다가 이거예요. 그럼 거기에 머물러 있는 자들은 뭐냐면 자기가 대가로 지불해서 살 수 있는 얼마 되지 않는 것만 누리고 가는 인생밖에 안 돼요. 그거는 이 시간 속, 이 세상에서밖에 안 돼요. 그런데 예수님의 잉태 방식처럼 은혜의 세계로 넘어간 자들은 이 세상뿐만이 아니라 영원한 세계를 맛볼 수 있는 영원한 생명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거예요. 우리 일상에서도 그렇잖아요. 여러분 자녀들 키울 때 은혜로 키우죠. 애한테 외상장부 안 달아놓죠.
그죠? 외상장부 안 달아놓죠. 왜? 다른 사람들한테는 외상장부 달아놓잖아요. 너 돈 꿨네? 야, 나 기억하고 있어. 남의 자식이라도 내가 뭐 하나 사주면 그 부모한테 뭐라도 하나 받고 싶어 하잖아요. 우리는 다 뭐냐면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다 율법적으로 봐요. 그런데 내 새끼는 어떻게 합니까? 내 새끼는 무조건 은혜로 덮어버리죠. 왜 그렇습니까? 내가 낳았기 때문이에요. 내가 낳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나음을 받은 자, 하나님에 의하여 나음을 받은 자들은 그 은혜의 세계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생명으로 낳지 못한 자들은 다 어디에 있는 거예요? 요한의 잉태 방식. 내가 뭔가 대가를 지불해도 6이라고 하는 것까지밖에 못 가는, 7이라고 하는 안식의 세계로 넘어가지 못하고 그 한계에 머무는 상태. 그럼 그렇게 살면 어떻게 될까요? 이 세상에서, 이 세상의 시간 안에서 영원이라는 시간 안으로 넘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는 못 넘어가요. 우리는 6까지밖에 못 가요. 내가 죽을 자고나 밖에까지 못 가요. 그런데 나는 저기를 넘어가야 영생이에요. 영원이에요. 그런데 내 시간 속에서는 여기가 끝이라는 거예요. 그럼 누가 넘어갑니까? 은혜로 넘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에 의하여 새 생명을 받은 자, 하나님이 나신 자, 성령으로 난 자들을 하나님이 들어다가 저 영원한 생명으로 옮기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의 복음의 본질입니다. 여러분, 어떤 종교들을 한 번 더 보세요. 은혜를 얘기하는 종교 있습니까? 다 인과응보죠. 선하면은 복을 받고 악하면은 저주를 받고, 선하게 살면 좋은 걸로 태어나고 악하게 살면은 후진 걸로 태어나고, 다 모든 종교, 모든 철학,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사고방식이 다 요한의 잉태 방식으로 나온 것들밖에 없어요. 그런데 기독교는 오직 뭐냐면 은혜의 세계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잉태 방식이에요. 네가 선하든 악하든 너는 육이라고 하는 그 한계를 넘어갈 수가 없어. 죽어야 되는 짐승의 수를 넘어갈 수가 없어. 그걸 어떻게 넘어갈 것인가? 그거를 넘어가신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은 자들이 그 은혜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을, 내 인생이 내가 뭔가 대가를 지불함으로써 내 생명이 유지되지 않다라고 하는 현실 안에서 사인을 감지하라 이거예요. 그럼 내 생명의 본질은 내 율법적 행위에 달려 있는가? 아니면 은혜에 달려 있는가? 이거를 현실 안에서 인지할 수 있는 정도의 사고를 가질 수가 있잖아요. 그렇다면 마찬가지죠. 그럼 내 삶의 본질, 내 생명의 본질은 내 손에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 있는가? 그 은혜에 달려 있다라고 한다면 그 은혜를 입은 자가 누구인가? 은혜 입은 자요. 예수 그리스도를 뱃속에 품고 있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속에, 내 온 마음속에 담고 있는 자들, 그들이 은혜를 받은 자들이요, 시간을 넘어 영생으로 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헤아리셔서 여러분이 은혜를 입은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힘으로 내 율법적 의로는 이 시간의 너머를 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육이라고 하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짐승의 자리, 사람의 한계의 자리에 서 있을 수밖에 없음을 고백하나이다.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야 거기를 넘어서 영원한 생명의 세계로 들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입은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